이스라엘과 이란 간의 갈등이 전쟁으로 치닫으며 이란군이 초토화되고 있다. 이란 최고 지도부는 해외 망명을 준비하며 군 내부에서는 집단 탈영이 발생하고 있다. 이스라엘의 대규모 공습작전이 이란의 군사력을 무력화시켰다. 이로 인해 이란은 방공망 붕괴와 핵심 시설 파괴로 큰 위기에 직면했다. 이스라엘은 미국, 영국과 협력해 라이징 라이온 작전을 수행 중이다. 이 작전은 이란의 핵무기 개발과 군사력을 타격하는 데 초점을 맞췄다. 이란의 혁명수비대는 예상보다 약한 대응력을 보이며 무너지고 있다. 최고 지도자 알리 하메네이를 포함한 수뇌부는 러시아로의 탈출을 준비 중이다. 이란 서부 자그로스 산맥의 미사일 기지가 이스라엘의 벙커버스터 폭탄으로 파괴되었다. 주요 사일로 입구가 붕괴되며 탄도미사일 발사 능력이 약화되었다. 테헤란 외곽의 정유소와 유전, 가스전이 집중 공습을 받았다. 이로 인해 이란의 경제 기반이 심각한 타격을 입으며 혼란이 가중되고 있다. 이란은 유월 십삼일 공습 첫날 샤헤드 백삼십육 드론 백 대를 발사했으나 모두 격추되었다. 이스라엘 영공에 단 한 발도 접근하지 못하며 무기력함을 드러냈다. 같은 날 저녁, 이란은 탄도미사일 백 발을 발사해 텔아비브에 십여 발을 명중시켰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아이언돔이 삼십 퍼센트 이상을 요격하며 방어력을 과시했다. 유월 십사일 새벽, 추가로 백 발의 탄도미사일을 발사해 리숀 레지온의 한 발을 명중시켰다. 이 공격으로 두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으나 피해는 제한적이었다. 유월 십육일까지 이란은 총 삼백오십여 발의 탄도미사일을 발사했다. 하지만 아이언돔과 다층 방공망이 대부분을 요격하며 이란의 공격은 무력화되었다. 아이언돔은 원래 박격포와 로켓 요격용으로 설계되었다. 그러나 이번 전투에서 탄도미사일 백 발 이상을 요격하며 놀라운 성능을 입증했다. 이스라엘의 다층 방공망은 엘 쓰리, 엘 제로 이, 에스엠 삼, 데이비드 슬링으로 구성된다. 이들은 장거리에서 단거리까지 모든 위협을 차단하는 체계를 갖췄다. 이란은 유월 십오일 이스라엘에 휴전을 제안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이를 무시하고 공습을 지속하며 이란의 항복을 압박하고 있다. 이란 혁명수비대 총사령관 호세인 살라미가 유월 십삼일 공습으로 사망했다. 국방군 총참모총장 모하메드 바게리와 쿠드스군 사령관 이스마엘 가니도 제거되었다.
핵협상 주도자 알리 샴카니와 주요 핵과학자 두 명도 사망했다. 이스라엘은 이란의 핵심 인사들을 정밀 타격으로 무력화시켰다. 시라즈, 나탄즈, 타브리즈의 우라늄 농축시설이 벙커버스터로 파괴되었다. 이로 인해 방사능 오염이 발생하며 에이아이가 경고를 발령했다. 이란의 경제 중심지인 정유소와 석유 저장소가 화염에 휩싸였다. 이스라엘은 경제 마비를 유도하며 이란의 전투 의지를 꺾고 있다. 이란 최고 지도자 알리 하메네이는 동북부 지하 벙커로 대피했다. 그는 아들 모자타파를 포함한 가족과 함께 탈출 계획을 세우고 있다. 이란 인터내셔널은 유월 십오일 하메네이가 러시아와 망명 협상을 진행 중이라고 보도했다. 그의 최측근 알리 아스가르 헤자지가 러시아 대사관과 접촉했다. 러시아는 하메네이와 그의 가족을 안전지대, 아마도 모스크바로 대피시키는 방안을 논의 중이다. 시리아의 아사드 대통령 탈출 사례를 참고한 시나리오다. 하메네이는 사월과 시월 이스라엘과의 충돌에서도 벙커로 대피했었다. 이번에는 가족 전원을 대동하며 위기감을 드러냈다. 로이터 통신은 이스라엘이 하메네이를 제거할 수 있었으나 살려뒀다고 보도했다. 이는 우라늄 농축 포기를 유도하기 위한 전략적 선택으로 보인다. 이란 군 내부에서는 집단 탈영이 발생하고 있다. 혁명수비대 병사들이 미사일 발사 차량을 버리고 주둔지를 이탈하고 있다. 혁명수비대는 과거 나치 에스에스와 유사한 특권층으로 여겨졌다. 그러나 지도부의 망명 소식으로 병사들의 사기가 급격히 저하되었다. 이란은 중국, 러시아, 북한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한다. 이들 국가는 이란의 군사적 약화를 지켜보며 전략적 재조정을 고민하고 있다. 이라크는 이란의 요청으로 동부 마이산주 아마라 지역에 판치르 에스 원 방공 시스템을 배치했다. 이는 이스라엘 전투기와 미군 공중급유기를 견제하기 위한 조치다. 판치르 에스 원은 사거리 이십 킬로미터, 요격고도 십오 킬로미터의 단거리 방공 무기다. 러시아가 유에이이 자금으로 개발했으며 이라크는 이를 활용해 국경 방어를 강화했다. 이라크는 이천이십삼 년 한국과 천궁투 방공 시스템 구매 계약을 체결했다. 이십육억 달러 규모로 여덟 개 포대를 도입하며 세 개 포대 조기 인도를 요청했다. 천궁투는 사거리 오십 킬로미터, 요격고도 이십 킬로미터로 판치르 에스 원보다 우수하다. 탄도미사일 요격 능력을 갖춘 이 시스템은 이라크의 방공망을 강화할 전망이다.
이라크 총리 모하메드 시아 알수다니는 친이란 성향의 반서방 인사다. 그는 이란 민병대를 기반으로 권력을 유지하며 서방 국가들을 배척해왔다. 알수다니는 이천이십이 년 집권 후 미군과 영국군의 철수를 요구했다. 이는 이란과의 밀착을 강화하며 반미 정책을 가속화한 조치였다. 이라크의 천궁투 도입은 한국 방산 수출의 성과로 평가된다. 그러나 이 무기가 이스라엘과 미국을 겨냥할 가능성이 제기되며 논란이 되고 있다. 한국은 천궁투를 라이그 넥스원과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공동 개발했다. 라이그 넥스원이 체계 통합을, 한화가 주요 부품을 담당한다. 이란을 통해 천궁투의 기술이 북한으로 유출될 가능성이 우려된다. 이는 한국의 동맹관계와 안보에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다. 이라크는 에스 사백, 에이치큐 구, 샘프티 도입을 검토했으나 제재와 대출 문제로 포기했다. 한국의 수출입은행 대출 지원으로 천궁투 계약이 성사되었다. 한국방위사업청은 천궁투 수출을 K방산의 대표 사례로 홍보한다. 그러나 동맹국과의 마찰 가능성을 간과한 결정으로 비판받는다. 이란은 이스라엘 공습으로 방공망이 무력화되었다. 이스라엘 전투기와 드론이 자유롭게 이란 영공을 누비며 주요 시설을 파괴하고 있다. 자그로스 산맥의 지하 미사일 기지는 사일로 입구 붕괴로 무력화되었다. 이는 이란의 장거리 공격 능력을 크게 약화시켰다. 나탄즈 핵시설은 벙커버스터로 파괴되며 방사능 오염이 발생했다. 이란은 오염 확산에 대한 긴급 점검을 시작했다. 이란은 경제적 타격으로 국민의 불만이 고조되고 있다. 정유소 파괴로 석유 공급이 중단되며 물가가 급등하고 있다. 혁명수비대의 집단 탈영은 군 내부의 붕괴를 보여준다. 병사들은 지도부의 망명 소식에 전의를 상실하고 있다. 이란은 과거 팔 년간 이라크와 전쟁을 벌였다. 그러나 현재는 이라크와 협력하며 반서방 전선을 형성하고 있다. 이스라엘은 이란의 핵 프로그램을 완전히 해체하려 한다. 하메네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었으나 응답이 없으면 제거할 가능성이 높다. 이란은 러시아의 군용기를 통해 지도부 탈출을 준비한다. 이는 시리아 아사드 대통령의 이천이십사 년 탈출 사례와 유사하다.
이란 인터내셔널은 이란 국민의 분노를 보도했다. 최고 지도자의 망명 준비는 국민의 신뢰를 완전히 무너뜨렸다. 이스라엘은 텔아비브와 리숀 레지온에서 경미한 피해를 입었다. 공습경보로 시민들이 지하 대피소로 이동하며 사상자가 최소화되었다. 이란은 하루 백 발 이상의 미사일을 발사할 능력을 갖췄으나 실제 발사는 제한적이다. 이는 기지 파괴로 발사 능력이 약화된 결과다. 아이언돔은 단거리 로켓과 박격포 요격에 최적화되었다. 그러나 이번 전투에서 탄도미사일 요격 성공률로 놀라운 성능을 보여줬다. 이란은 중국과 러시아의 추가 지원을 요청했다. 그러나 두 국가 모두 직접 개입을 꺼리며 간접 지원에 그치고 있다. 한국의 천궁투 수출은 동맹국과의 신뢰를 훼손할 위험을 안고 있다. 방위사업청은 이 문제에 대한 조사를 피할 수 없을 것이다. 이스라엘은 이란의 반격을 최소화하며 공세를 유지한다. 이는 이란의 군사적, 경제적 붕괴를 유도하는 전략이다. 이란군의 집단 탈영은 전투력 상실을 상징한다. 혁명수비대는 특권층이었으나 이제 생존을 우선시하고 있다. 하메네이는 모든 무슬림에게 지하드를 촉구했으나 자신은 벙커로 숨었다. 이는 그의 리더십에 대한 신뢰를 무너뜨렸다. 이란은 러시아와의 협상으로 탈출 경로를 확보하려 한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감시망을 피해 탈출하기는 어려울 전망이다. 이란의 핵 프로그램은 이번 공습으로 사실상 중단되었다. 이는 이스라엘의 전략적 목표 달성을 의미한다. 이란 국민은 지도부의 무능과 탈영에 분노하고 있다. 이는 정권 붕괴로 이어질 가능성을 높이고 있다. 이스라엘은 이란의 항복을 압박하며 공습 강도를 높이고 있다. 이란은 군사적, 정치적 위기에서 벗어나기 어려워 보인다. 한국은 천궁투 수출로 K방산의 위상을 높였다. 그러나 안보와 동맹 관계를 고려한 신중한 결정이 필요하다. 이란의 붕괴는 중동 지역의 지정학적 균형을 뒤바꿀 것이다. 이는 한국의 방산 수출 전략에도 영향을 미칠 전망이다.